자, 요즘 흙주문들 이렇게 하시는 거 보면 이제 분갈이의 때가 이제 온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여름에 무름병 때문에 고민 많으셨죠. 자, 무름병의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는 바로 이제 그 벌레에서 감염이 되는 경우가 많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흙에서 감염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꼭 무름병이 와가지고 그 식물을 뽑아내고 남은 흙을 재사용하는 건 굉장히 위험한 행동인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무름병이 온 식물의 흙은 그냥 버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다름이 아니고 우리 그 배양토가 이제 재료들이 가격이 많이 오르면서 배양토도 가격이 좀 올랐잖아요. 전에는 이제 20리터의 무료 배송이었는데 지금은 20리터가 무료 배송을 하지 않고 그냥 가격이 35,000원 판매하고 배송비 별도로요 판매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 같이 주문을 하면서 뭐 배양토를 두 포 주문하셔서 총 그 구매 가격이 6만원 이상이 되면 저희가 전체 무료 배송 처리해 드리는 거 알고 계시죠? 배송 정책이 조금 그렇게 바뀌었습니다. 자, 오늘은요 새로운 게 하나 있습니다. 뭐냐면 흙의 배양토의 그 가격 부담을 조금 줄여주기 위해서 예전에 제가 그 실속토 한번 판매했던 적이 있어요. 실속토가 이제 바로 이 흙인데요. 실속토라고 해서 약간 저희 배양토 보면 11가지, 12가지 재료들, 이게 이제 고급형 배양토인데 고급형하고 이제 실속형하고 두 가지로 나누어서 판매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고급형과 실속형의 약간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그 배양토의 가격을 좌지우지하는 흙들이 있잖아요. 고가의 흙들, 뭐 산야초, S라이트, 뭐 요런 흙들을, 저곡토 뭐 요런 거 있잖아요. 이런 흙들의 양을 조금 줄이고 그 대신 실속토에는 우리 난석 소립을 넣었습니다. 난석 소립을 추가로 넣었고요. 훈탄이나 이런 것들은 그대로 들어갔고요. 자, 요렇게 있고요. 우리 마찬가지로 이제 고급형은 뭐 황토볼까지 해서 다 들어갔고, 이렇게 보시면 요런 것들 이제 알갱이가 황토볼이고요. S라이트는 다 들어갔습니다. 그대로입니다. 고급형 그대로이고요. 요렇게 지금 이 왼쪽에 있는 게 고급형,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실속형인데요. 가격은 고급형이 35,000원, 배송비 별도입니다. 그리고 실속형은 10,000원 내려서 25,000원씩, 20리터 25,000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.
자, 그리고 배양토 이제 두 종류인데, 이제 고급형 그 8리터 단위입니다. 8리터는 요렇게 비닐봉지에 포장이 되어서 나가는데요. 가격은 17,000원입니다. 고급형이 17,000원. 그 다음에 우리 실속형도 똑같은 용량 8리터가 12,000원 판매하고 있어요. 12,000원. 가격 정리 다시 한번 해드리면 고급형 20리터는 35,000원이고요. 8리터는 17,000원입니다. 가격 이제 자막으로 표시해 드렸고요. 자, 그 다음에 실속형이죠. 실속형 20리터가 25,000원. 자, 8리터가 12,000원입니다. 자, 20리터라고 하면 어느 정도 화분에 담을 수 있는 양인지 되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 많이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요렇게 플라스틱 분 10cm입니다. 가로 10, 세로 10, 높이도 10. 자, 10cm 가로 세로 높이 10cm 화분에 담아 봤더니 요 정도 담깁니다. 가득 요렇게 가득 채워서 담아 봤는데 35, 35, 35개 하고요. 요 정도 남더라고요. 요 정도 남았습니다. 35개 하고 요 정도 남게 담겨지는 모습 보여드리고요. 지금 담아져 있는 요 놈은 이제 실속형 배양토입니다. 실속형 배양토고요. 고급형하고 이제 실속형하고 쓰이는 상토도 조금 다릅니다. 상토도 이제 약간 질이 좀 좋은 상토가 이제 고급형으로 들어가고요. 질이 조금 떨어지는 상토, 제가 말하는 이 질은 제가 테스트는 해보지 않았지만 이제 가격에서 약간 조금 가격이 있는 상토는 고급형에 들어가고요. 가격이 조금 저렴한 상토가 실속형에 들어가지만 다육이를 키우는 데는 제가 볼 때는 크게 큰 차이를 느끼지 못할 수 있고요. 약간의 지속성이 조금 실속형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한번 해봅니다. 그래서 그런지 약간 고급형은 약간 진한 빛이 나요. 진한 빛이 조금 이렇게 약간 검정색이 좀 진하게 보이고요. 반대로 이 실속형은 약간 갈색 빛이 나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. 이 차이는 상토 때문인 거예요. 상토가 서로 다른 상토가 쓰여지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배송 정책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지금 35,000원, 20리터가 35,000원, 25,000원에 배송비 별도입니다. 배송비 별도인데 자, 실속토는 두 포를 시켜도 5만원이기 때문에 두 포 이상에 시켜야 6만원이 넘어야 무료 배송 처리 가능할 것 같고요. 배양토 한 포와 다른 재료들 추가로 구매하셔서 6만원만 넘어도 무제한으로 무료 배송 처리해 드립니다. 자, 근데 다른 재료가 뭐 있냐고요? 자, 우리 식물파파 쇼핑몰 보시면 이런저런 흙재료, 원예재료, 뭐 이렇게 화분이나 뭐 이런 것들 많이 올려져 있습니다. 그쪽에서 주문하지 않고 그쪽에서 보시고 문자로 주문 넣어 주시는 것도 가능합니다. 자, 오늘 배양토 소개 여기까지 하고요. 우리 식물파파 회원 가입하는 거 20% 할인 회원 가입하시는 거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 있잖아요. 자, 쇼핑몰 들어가셔서 가입하시는 방법 첫 번째 있고요. 쇼핑몰 잘 낯설어 하시는 우리 손님들, 그분들은 저 문자로 가입 가능하세요. 마찬가지로 쇼핑몰에 있는 거 보시고 문자로 주문하시면 됩니다. 보시는 거는 제가 이렇게 링크 걸어 놓은 거 그대로 눌러서 들어가면 각 카테고리별로 보시면 아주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. 그쪽에서 상품 검색하시고 문자로 주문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배양토 실속형 다시 한번 부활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